예, 오늘 저번에 이제 먹방, 예, 오늘은 저기 그 두 번째, 예, 씨제이의 얼큰 우동 한 그릇, 청양고추와 홍고추로 맛을 낸 얼큰 우동 한 그릇, 대한민국 일 등, 예, 제일 많이 팔렸나 봅니다. 뭐 딴 건 다 뭐, 모르겠고, 그때 카라이, 카라이를 사전적 용어로 찾아보니까 카라이는 저거더라고요. 맵다, 짜다, 맵다인데 보니까 그 매울 푸자 써있는 거 보니까, 예, 그거 뭐 저기 맵다라고, 예, 매운 거더라고요. 예, 오늘 요걸로만 먹어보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얼큰 우동, 카라에 빠진 얼큰 우동. 예. 어, 면은 꼬들꼬들하고요. 근데 뜨거운 물 버먹지 마시고, 예, 필히 이렇게 끓여 드세요. 아, 예, 겁나 맛있습니다. 예, 무슨 맛? 얼큰 우동. 얼큰 큰새이 먹으면 맛있겠다. 어우, 어, 끝내줘요. 예. 아, 여기다 그냥, 예? 그거 뭐지, 그거? 저기 정종 데핀 거 있죠? 예, 그거 먹으면 끝내주겠네, 한겨울에. 응? 아주 눈 오는 날 밖에서 그냥, 알죠? 예? 눈 오는 날 밖에서 벌벌 떨면서, 응? 어, 여기다가 정종 그냥 한 잔 딱 해서 사케라고 그러죠, 그거. 예. 그 물고기 비늘, 비늘로 맛을 낸 사케. 예, 그거 먹으면 국물이, 국물이 끝내줘요. 음. 좀 매운맛이 덜하네요. 예. 이거 이래서 좀, 이것도 맵긴 맵습니다. 예. 카라이보다는 덜 맵네요. 예. 음, 예. 어, 먹어본 결과 역시, 예, 얼큰우동 카라이. 엘아이가 아니라 카라이. 예. 카라이가 좀 더 맛있네요. 그러니까 평점을 내자면 카라이는 구십오 점, 얘는 한 팔십 점, 칠십오 점, 팔십 점. 예. 맛없다는 건 아니에요. 둘이서 비교했을 때. 예. 어떤 거? 제일제당 씨제이의 얼큰 우동 한 그릇. 굳이 뭐 한 그릇 쓸 일이 있나? 한 그릇밖에 없는데 한 그릇이지 뭐. 두 그릇이야 뭐야 이거. 한 그릇이지. 대한민국 일 등 제일제당 우동. 예, 아, 맛있네요. 예, 우동하면 역시, 예, 어우동. <laughs> 어우동. 예, 맛있게 먹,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예, 필승.